오늘은 지금 저희가 매장을 좀 옮기려고 조금씩 조금씩 준비 중에 있어서 좀 나중에 만약에 급하게 짐을 빼게 되면 힘들 것 같아서 미리 좀 짐을 챙기려고 여기에 있는 이 좀 포장하기 힘든 레진 제품들을 좀 미리미리 언박싱 말고 복싱을 하려고 오늘 지금 준비 중에 있어서 오늘은 요 렌고쿠 위주로 좀 포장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여기 있는 거 포장 좀 하는 거 좀 찍어 볼게요. 일단 오늘은 여기 있는 히어로빌리프 스튜디오의 요 레진을 오늘 한번 리뷰도 하면서 포장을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거 레진이 참 이거 진짜 만지기가 까다로워서 한번 이게 포장이나 언박싱 할 때마다 진짜 두려워요. 너무 이게 너무 잘 깨지니까. 그래도 뭐 어쩔 수 없이 여기 있는 것들 이제 뭐 포장해야 되니까 오늘 하나하나 포장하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제품을 이제 박스에 넣어 볼 건데, 아, 벌써부터 두렵네요. 이게 플라스틱 제품이 아니고 이 레진 제품이기 때문에, 아, 이게 진짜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진짜 월세 사시는 분들, 전세 사시는 분들은 이 레진 모으지 마세요. 이거 한 군데 딱 넣어놓고 평생 안 꺼낸다 이런 생각이거나 아니면은 그런 여유가 되시는 분들만 진짜 이 레진 제품을 수집하는 게 이 몸도 편하시고 마음도 편하실 겁니다. 오늘의 도움입니다. 오늘 이거를 지금 이제 분리를 해서 여기에 이제 곧 넣을 텐데 저 혼자 하기 좀 힘들어서 저희 도우미 오구리 양이 저를 이제 도와주기로 해서 이렇게 도와줄 겁니다. 오구리 양. 오구리 양 준비됐어요?
준비됐어요. <laughs>
정신 안 차리면 안 돼요. 자, 그리고 설명서가, 이게 설명서가 없어져 가지고 지금 다른 분의 블로그를 보고 좀, 할 건데, 아무튼 이제 분해해서 넣어 보겠습니다. 아, 근데 이거 분해조차도 힘들어요, 지금.
여기다 놨어. 근데 이게 어디가 어느 칸이에요? 야, 이게 여기다.
이게 2칸.
아.
예, 이게 2칸이고, 예, 이게 2칸인데, 이게 지금 분해를, 이게, 머리요?
응. 아니, 머리부터 뺄까요? 뭐, 안전하게.
네. 네.
응.
보시면 이제 아카자의 헤드인데, 이게 뭐 건들지도 않았는데 뭐 이렇게 약간 여기 보시면 이거 머리카락이 살짝 나갔죠? 이 레진 모으시는 분들은 이 정도는 그냥 그러려니 하고 마음의 평화가 옵니다. 자, 이제 이 헤드가 어디에 들어가요?
이게 이렇게거든요?
네.
그러면 이쪽이요.
에? 이거? 이쪽?
응. 그러네요. 여기가 렌고쿠고, 네.
이렇게?
네.
아.
저거,
그러면 렌고쿠 헤드도, 자, 렌고쿠 헤드가 이렇게 이제 피를 흘리는 렌고쿠죠. 다행히 얘는 어디 이제 나간 데가 없어요. 근데 헤드 퀄리티가 미쳤죠. 이래서 이런 맛에 레진을 모으는데 참 이게 관리가 너무 힘들어서 그게 좀 아쉽네요.
그러면 얘는 여기요.
얘는 어디요?
이쪽이요. 이쪽 라인인데, 이거 머리 스타일이 또 똑같아.
렌고쿠 이렇게
여기가 얼굴이 이쪽이요.
얼굴 있죠?
네.
아, 네. 어우, 저보다 잘하네요. 자, 그리고 요것도 그러면 해주세요. 자, 아카자를 또,
얘네 몸통이 이쪽이에요.
네,
밑에가 아카자.
또 다른 아카자의 헤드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가 살짝 나갔죠. 이거 맞나?
네, 맞아요.
아, 맞아? 그럼 이런 몸통은 어디다 놔야 되나요?
그건 여기입니다. 아카자 여기, 렌고쿠 여기예요.
아, 비닐이 있네. 아카자는 그냥 놔야지.
렌고쿠도 크죠. <laughs> 렌고쿠도 사죠.
아, 렌고쿠.
멋있어서.
아, 렌고쿠의 이제 헤드 받침인데, 보시면은 이렇게 딱 이렇게 불이, 염주가 이렇게 쫙 이렇게 있죠.
이렇게인가?
그 반대로. 네, 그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가 있고,
그 다음이 몸통이랑 뭐 이런 건데 바로 가능한?
아카자를 고정하기 위해서 이거 진짜 이런 거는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나사를 이용해서 아예 못 움직이게끔 이런 식으로 고정을 해놨습니다. 이 뒤쪽에 이 뒤쪽은 이렇게 바위 모양으로 가릴 수 있게 해놓고,
이거 잠시만요. 이거 예. 이거 부러져요. 조심해야 돼요.
잠깐만, 팔을 빼야지.
맞아요. 이 팔이 빠지는 건가요? 두 쪽 다 빠지나요? 두 쪽 다 빠지네.
두 쪽 다 빠져야지.
네, 두 쪽 다 빼주셔야 돼요.
그리고
근데 이게 그것은 여기가
칼 밑인데? 여긴데?
네, 맞습니다.
네. 이쪽 팔도 빠지겠죠? 와,
그쪽 팔이 이쪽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쪽 팔이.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말하지만 정말 이 레진 제품은
위험하다.
정말 신중을 기해서 사시던지 아니면 정말 한 곳에 놓고 평생 안 빼겠다는 생각을 가지시고 사시길 바래요. 이게 맞아?
이게 팔이 보니까
아, 이쪽이 아닌데? 아, 맞아?
이거 맞지 않아요?
아, 맞아?
잠깐만.
아카자
뭐가 뭔지 모르겠어. 비슷해서.
조끼가 이건가? 아카자 조끼가 이건 것 같고요. 아카자가, 자, 이제 이 아카자 몸통을 넣겠습니다.
이 팔이 이 팔인가 봐요.
이거네. 이 팔이네.
그거다. 맞아요. 그거예요.
정신 차리세요.
네. 네.
그 다음에 렌고쿠 망토, 이건 뭐지?
렌고쿠 망
우와, 씨. 우와.
도와드려요?
아니요.
네. 망토가 여기요. 응, 그렇게인가 봐요.
일단 렌고쿠를 분해를 한번 해볼게요. 와.
그것도 고정돼 있어요, 뭐? 아니죠?
이 팔이,
이쪽입니다.
팔이 이쪽이죠?
맞아요.
네. 그럼 이건 다 넣은 건가?
그리고 이거.
이게
아, 저 구름? 같은 거?
뭘까?
아, 그거다. 근데 뭔가 모양이 다르지 않나요? 아닌가? 아, 이게 너무 그건가? 아닌데? 아니잖아요. <laughs> 뭔가 좀.
맞죠?
응.
이렇게.
아, すごい. 아, 설명서랑 어디 또 그리고 빨간색 넣었고.
네, 이쪽은 다, 일단, 이쪽은 다 넣네요. 이제 2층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이걸 어떻게 빼지?
우와, 됐다. 아.
어?
우와, 우와, 야, 이거 무게만 해도 상당합니다.
무서워. 이렇게죠.
맞다. 자, 그 다음에 아카자의 팔을
네, 여기에요.
낄 차례인데, 아카자의 팔이 이건가요?
이쪽.
그쪽인가요?
네.
그 다음에 부러뜨리면 평생 노예로 살아야 됩니다.
아, 오케이. 이게 스펀지가 들어가야 되는.
네, 스펀지로 잘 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 아이, 그 다음에 이 렌고쿠의 칼과 화염이
그럼 얘는요? 이 칼은 뭐예요?
이렇게입니다. 자, 이제 대망의 베이스. 아, 드디어 마지막 베이스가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도 이렇게 둘이 하니까 이게 생각보다 이게 조립이 빠르네요. 다행이다, 진짜. 되게 암담했었는데, 다행이다.
이거 어떻게 죠?
이렇게일 것 같은데?
그쵸? 딱 봐도 모양이 뭔가.
아닌가?
아니, 이게 맞다, 야. 와, 밑바닥에도 이렇게 돼 있네?
와!
이거 아셨어요?
아, 몰랐어요. 이거 지금, 이거 보여줘야겠다.
이거 보여줘야겠다. <laughs>
잠깐만, 이거, 조심.
오.
이게, 바닥이 이러네요. 이게 딱 이렇게 인쇄가 되어 있어요. 인쇄가 되어 있고, 우와! 이렇게 인쇄가 되어 있고, 이제,
뭔가 부러진 것 같아요.
88개. 한국에서만 88개네요. KOR. KOR 88개. 그 다음에 34번째 입니다. 근데, 밑바닥이, 와, 나 이런 거 처음 봤어. 사이드쇼나 뭐 이런 XM 스튜디오나 뭐 이런 거 많이 봤는데, 스태츄를 밑바닥을 이런 식으로 인쇄를 해서 이렇게 붙인 건 처음 봤네요. 훨씬 나은 것 같은데, 다른 회사도 이런 건 좀 본받았으면 좋겠다.
오, 근데 얼마 안 걸리네요.
아, 이제 제품들을 다 넣었네요. 넣었으니까 이제 얘를 이 위로 올려서 포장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맞는지.
오, 딱 맞아.
딱 맞나요? 딱 맞네요.
Good, good. 딱 맞아요.
이게 이제, 이게 그대로일 것 같아. 이렇게. 오, 딱 맞아. 오, 혼자 했으면 정말 오래 걸리고 이거 못했을 텐데, 그래도 이게 둘이 하니까 그나마 좀 낫네요.
살죠. 클리어.
자, 오늘 이렇게 히어로빌리프 스튜디오의 렌고쿠와 아카자의 스태츄를 한번 오늘 복싱을 해봤는데, 이 레진은 진짜 이게 정말 애정을 가지고 모아야 되는 제품 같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어떤 것 같아요?
안 살 것 같아요.
안 살 것 같아요?
<laughs> 안 살 것 같아요.
왜 멋있잖아!
너무 깨질 것 같아서 무서워요.
아, 무서워?
<laughs>
아무튼 뭐 이거 멋진 제품이지만 그만큼 또 관리를 잘해야 되고, 조금만 건들면 이게 깨지기 때문에 건들지 않아도 깨집니다, 진짜. 예, 스쳐도 파손이 되기 때문에 그만큼 신중히 잘 생각하셔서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 이제 저희는 이제 이거 박스에 또 담고 다음에 또 재밌는 제품 가지고 또 놀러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I need you like I need air to breathe. I need you to save me from me. I'm caught in your wave, I'm drifting away. I need you to save me. Please don't let me dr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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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ve me all of your lies, 'cause you're my demon in disguise. I learned to love the cage you keep me in, but the walls keep closing.